왜? 어디 다친 거야? 잠깐만. 큰일이야. 내 말 좀 들어봐. 칼바크님이 근처에 계신 것 같아. 그것도 아주 쇠약해지신 상태로 말이야. 다친 거라면 상처를 보여줘. 칼바크님이 근처에 있어. 난 알 수 있어. 느껴진다고. 힘이 아주 쇠약해지신 채 적에게 포위당해 계셔. 부탁이야. 네가 나가서 구해줘. 제발 칼바크님을. 설마 안 구해주려는 거야? 칼바크님이 너희를 괴롭혀서?
아니요, 누나. 걱정 마세요. 사람을 구하는 건 제 사명이에요. 살짝 고민이 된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그래도 역시 그분을 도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칼바크 아저씨를 구하겠어요. 칼바크 아저씨와 누나를 위해서요.
고마워, 미스틸. 약이 필요해지면 또 찾아와.